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9월 29일 을유월 신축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을 들판에 하얀 소가 들어오는 날입니다. 가을 초원은 하얀 소에게 그동안에 노력한 결과를 거두어들이는 수확을 시작하는 장소입니다. 그 발걸음은 느리지만은 단단하고 그 숨결은 묵직하면서도 따뜻합니다. 소는 근면과 성실의 상징으로 작은 씨앗을 풍요의 결실로 안겨줍니다. 오늘은 노력의 결실을 바라보는 날이자 기다림 끝에 얻는 풍요를 의미합니다. 오늘의 명언, 땅을 밟는 자는 땅의 힘을 얻는다. 공자. 가을 하늘은 높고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이 계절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히는 거울이 됩니다. 황소는 무겁지만은 흔들림 없는 걸음으로 오늘 꾸준함이 가장 큰 힘이다 라는 것을 전해줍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